안녕하세요. 자, 장마철이다 보니까 평상시에 잘 안 보이던 버섯들이 잘 보이는데요. 언뜻 보면은 애기밀 버섯하고 많이 비슷하죠.
4층.
근데 겉에로 보이는 방사선 그 줄무늬가 보입니다.
그러면은 요양원은 저 위에 있는 거야? 반대. 아까 올라올 때 좌측 말고 우측.
자, 이거는 크기나 여기 보면 유균부터 성균까지, 여기 유균이죠.
아, 요양원 나눔 숲이라는 거.
자, 유균부터 성균까지 쭉 보이는데요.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자, 겉으로 보이는 방사선 홈선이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큰 낙엽버섯으로 보입니다.
요양원이? 응.
우리가 낙엽버섯과 또는 송이과라고 그러죠. 낙엽버섯 속의 버섯인데요. 간 모양은 존 모양 또는 종류, 종 모양 또는 둥근 산 모양이었다가 가운데가 볼록한 편편형으로 보이고요.
아, 이걸 지나서 저 위로 또 올라갔었던 것 같아요.
자, 주름살은 이렇게 성겨요. 자, 이게 낙엽버섯의 특징은 요거와 같은 형태를 많이 띠고 있습니다. 갓 표면에 방사상 줄무늬 홈선이 아주 뚜렷하게 있는 게 특징이고요. 갓색은 젖은 상태에서는 약간 갈색, 특히 이제 가운데 부분이 더 갈색이고요.
고치니까 또 이쁘네. 응. 너무 이쁜데.
건조하면 밝은 흰색에 가깝게 이렇게 보여요. 이제 크기는 이제 발생 상태에 따라서 이제 다르지만 3에서 10cm 정도 되는데 여기는 그 정도는 아니네요. 대 길이는 1에서 5cm, 굵기는 0.2mm 또 0.2cm죠. 그러니까 2mm 정도 되는데요. 대표면에 좀 전에 이렇게 보셨지만 뭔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예, 가루 같은 것이 이렇게 부착되어 있죠. 요게 특징이에요. 요걸로 보면은 큰 낙엽버섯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름살은 좀 성기고요. 이게 빽빽한 편이 아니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굉장히 성기죠. 예. 그리고 올린 주름살형이고 또는 끝붙음 주름살형이라고 그래요. 색은 갓보다 연한 색이고요. 예, 발생은 봄부터 이제 가을까지 발생 조건만 맞으면 무리지어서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숲속 어디서나 이제 볼 수 있고요. 낙엽버섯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주마다 하나.
특히 이제 주름살 형태는 거의 비슷한데요. 그중 선녀 낙엽버섯은 갓 표면 방사상 줄무늬가 잘 안 보여요. 나머지는 거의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갖고 이름이 좀 달라지는데요. 보이는 대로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이 많은 식용버섯. 근데 이거는 식독 불명으로 되어 있고요.
어디로 가라? 흥원녹지부로 가래.
또 일부에서는 식용 가능하다고도 되어 있습니다. 예, 확실하지는 않으면 식용을 저는 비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비슷한 유독성 버섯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일부에서는 식용이라고 하지만 좀 다, 식용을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는요, 제가 야생버섯 도감 그 밴드를 운영을 하는데요. 여기에 올리는 것은 제가 대부분 아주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 자문을 일부 받습니다. 혹시라도 틀릴 부분이 있을까 해서 제가 많이 받고요. 저희 밴드에 전공자들도 계시고 활동가들 중에 굉장히 이름만 대면 아시는 책자까지 내서 알고 계시는 아주 유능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일부는 그분들이 자기 이야기를 좀 내놓기도 하지만 그냥 듣고 정보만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아, 그럴까요?
좀 안타깝기는 한데요. 좀 서로 자기 정보도 공유를 하고 이야기를 같이 나눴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잘하는 거를 막, 잘하는 순서대로 막.
감사합니다.